자, 안녕하세요. 트임성형외과 금봉식 원장입니다. 쌍꺼풀 주름이 무너지면 다양한 형태학적, 육안해부학적 변화가 일어나는데, 여러분 눈 머리 쪽을 보시면 코 부위와 이어지면서 상당히 깊은 고랑을 형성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쌍꺼풀 수술을 할 때 이 내측 부위가 항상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쌍꺼풀 수술을 크게 하면 크게 할수록 쌍꺼풀 주름이 잘 풀어지게 되는데, 그 이유는 쌍꺼풀 주름의 수직 방향으로 이제 긴장이 걸리기 때문인데요. 자, 예를 들어서 쌍꺼풀 상담을 하러 오시기 전에 아이참이나 쌍꺼풀 테이프를 붙여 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. 자, 쌍꺼풀 테이프나 아이참을 붙였을 때 원하는 쌍꺼풀 주름이 원활하게 잘 만들어지고 잘 유지되는 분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분들이 있습니다. 무슨 얘기인가 하면 눈머리 쪽에 변형이 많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쌍꺼풀 수술을 할 때 이 내측 부위에 변형된 해부학적 구조를 상방으로 다시 원래 쌍꺼풀 주름이 있었던 구조로 다시 재배열하여 바꿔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이죠. 바로 그러한 조건을 해결하는 것이 진화생물학적인 개념의 내안각 성형술, 즉 윗트임이라고 부르는 수술인 것이고, 바로 과거에 몽고주름 가설의 개념 하에 시술하던 앞트임 수술을 대체하는 수술인 것입니다.